축구 경기에는 팀을 재정비하고 작전을 다시 짤 수 있는 십오 분간의 하프타임이 있습니다. 십오 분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놀랍게도 전반전에 안 풀렸던 경기가 후반전에는 갑자기 몇 배의 에너지라도 받기라도 한 듯이 다이나믹하게 돌변해서 승리로 이끄는 역할을 할 때가 참 많은데요. 그래서 감독들은 하프타임의 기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감독들이 어떻게 이 십오 분을 사용하기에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물론 감독마다 다 다르겠지만 통상적으로 오 분씩 삼 등분을 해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처음 오 분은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감독과 코치진은 전반전의 상황들을 복귀하고 그리고 무엇을 바꿔야 할지, 어떤 것을 지속해야 할지를 어, 이야기 나누고, 선수들은 그 시간에 숨고르기를 하면서 어, 모자란 수분을 보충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그 다음 오 분은 선수들에게 감독이 후반전에 해야 할 전술과 전략을 지시하고 그리고 심리적인 동기부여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이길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긍정적인 마인드를 북돋워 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분은 선수들의 몸을 데우는 시간을 갖는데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시동을 걸 수 있도록 근육의 온도를 높이는 그런 동적인 스트레칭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근육의 온도는 체온보다 더 빠르게 내려가기 때문에 근육의 온도를 유지하지 않으면 부상당할 위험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십오 분을 잘 활용하면 저, 후반전은 전반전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경기를 주도하게 되고 결국 승리는 후반에서 결정이 나듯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인생의 하프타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은 앞만 보고 달려왔던 삶의 숨고르기 하는 시간이고, 지난 날을 돌아보며 잘못된 부분에 대한 냉철한 분석과 판단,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계획들을 다시 세우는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속도는 좀 줄이고 확실한 방향을 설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지난날의 실수와 실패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또 수정된 계획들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저는 누구에게나 이런 인생의 하프타임은 한 번씩 경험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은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서 경험되어질 수 있고요. 어떤 분은 직장을 잃고 난 후에, 어떤 분은 사업에 실패한 후에, 어떤 분은 불의의 사고를 겪고 난 후에 이런 인생의 하프타임을 갖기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저 자신도 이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 동료, 목사님들도 이런 시간들을 겪는 것을 보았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인생의 하프타임을 우리가 잘 사용하면 전반과 다른 후반기의 인생을 살 것이고 결국 아름다운 황혼의 인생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하프타임을 기록해 주고 있어요. 지도 하나 볼까요? 예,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그 다음 곧바로 아이성을 점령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보겠지만 다음은 남쪽의 가나안 연합군과 전투를 통해 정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정반대로 아이성에서 북쪽으로 사십팔 킬로미터나 떨어진 에발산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정복할 정복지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전략적인 요충지도 아니었어요. 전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장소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곳으로 이끌으셨을까? 어떻게 보면 기세가 충전되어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 기세를 몰아서 가나안 남부에 있는 그 연합군들을 정복해 가는 것이 옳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고 하프타임의 시간을 갖게 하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프타임이 필요했던 세 가지 이유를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그거예요. 숨고르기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 이스라엘은 연속된 두 번의 전쟁을 치렀습니다. 물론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아이성의 패배를 경험하긴 했지만 어쨌든 두 번의 전쟁을 승리로 장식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군대는 육신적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지난 일 장부터 쭉 봐왔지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요단 동편에서의 싸움, 만나가 끊기고 땅의 소산물을 먹어야 하는 생활의 변화, 요단강을 건너자, 건너가자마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할례를 받고 여리고성을 치고 곧바로 아이성을 치면서 패배를 맛보고 다시 전열을 가다듬어서 아이성을 다시 치고, 이 모든 일들이 두 달 사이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기고 있었지만 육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지쳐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때 뭐가 필요합니까? 숨고르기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심전력으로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나면 한 명도 예외 없이 거친 숨을 몰아쉬기 마련입니다. 우린 그것을 숨고르기라고 합니다. 육체적인 삶에도 또 영적인 삶에도 숨고르기가 필요해요. 이 숨고르기를 무시하잖아요. 그러면 번아웃이 옵니다. 숨고르기는 자동차에 주유등이 들어오는 것이라면 번아웃은 차가 가스가 없어서 앵꼬가 난 상태예요. 숨고르기는 다음을 준비하는 일시적인 현상의 깊은 호흡의 충전이라면 번아웃은 산소 호흡기가 필요한 위기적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이지만 쉴 때 쉬어줘야 합니다. 여러분, 노래를 불러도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쉼표가 있어요. 쉼표 없는 노래를 부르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여러분, 문장에도 콤마와 마침표가 있습니다. 다음을 이어가기 위해 잠시 끊어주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매년 멍 때리기 대회라는 거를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일 오래 멍 때리고 있는 사람이 우승을 하는 겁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멍 때리고 난 후에 기억력이 일 점 오 배나 높아진다는 거예요. 예. 이런 대회가 열릴 만큼 멍 때리는 것이 필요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만큼 쉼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무 생각 없이 육체적 쉼을 가지십시오. 때로는 비싸고 좋아하고 맛있는 음식을 사 먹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십시오. 돈이 없으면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제가 다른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돈 꿔 주실 분. 예. 그것을 돈 낭비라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일을 하기 위한 재충전, 또 지친 육체를 회복하기 위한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거기에 그치지 말고 영적인 쉼을 위해서 꼭 잊지 말고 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주일을 거룩해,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육체적인 쉼뿐만 아니라 영적인 쉼이라는 거예요.
이거 지키지 않으면 단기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일지 몰라도 중장기적으로 가면 육체적으로도 탈이 나고 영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게 마련입니다. 세상의 모든 피조물에게는 수명이라는 것이 있어요. 인간이 만든 제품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동차도 수명이 있어요. 많이 쓰면 빨리 나는 겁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명이 있습니다. 관리하지 않고 막 쓰면 그 수명이 짧아지는 거예요. 주님을 묵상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음식을 함께 먹으며 교제하고 웃고 떠들면서 이 안에서 힐링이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나고 만족을 얻고, 이게 쉼입니다. 할렐루야. 쉼이에요. 두 달 동안 쉼 없이 달려온 이스라엘 공동체는 전쟁을 잠시 멈추고 하프타임을 갖습니다. 그 시간에 숨고르기를 하기 위해 에발산에 올랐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하프타임은 숨고르기입니다. 쉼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잠시 멈추었다고, 직장에서 잘렸다고, 사업에 실패했다고 초조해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음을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으로 준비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 하프타임이 필요했던 두 번째 이유는 영적인 정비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나눴지만 아이성의 패배의 원인은 아간의 탐욕이었어요. 그러나 그 이면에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에 뭐가 자라나고 있었습니까? 내 능력, 내 공로, 내 노력, 내 의가 자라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뭐라고 보고했어요? 그들은 소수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그들은 소수니. 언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계산을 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여리고성을 싸울 때 수계산으로 수적 우위로 이겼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여리고, 여리고성을 이기고 났더니 그들에겐 기준이 생겼던 거예요. 적어도 여리고 성 정도는 되어야 우리의 상대지, 아이성쯤이야 하면서 교만을 떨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의 능력치를 평가하더라는 거예요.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내 능력이 말하, 내 능력을 말하면 뭐가 사라진다고요? 은혜가 사라진다. 그 은혜가 자랐던 곳에 뭐가 자라난다고요?
내 공로, 내 의가 자라나는 겁니다. 이건 결코 작게 여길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정복 전쟁은 여호와의 전쟁이고 믿음의 전쟁이기 때문에 거룩함을 파괴하는 교만이나 자만이나 방심 같은 죄가 들어오면 백전백패가 뻔하기 때문에 정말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에발산에 모이게 했다는 거예요. 에발산이 어떤 곳입니까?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이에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여러분, 에발산이 어떤 곳입니까? 저주의 산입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산인 그리심산의 산을 옆에 두고 왜 에발산에 불러 모았냐? 그 이유는 그렇게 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요. 너희는 원래 저주받은 인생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전체를 보면 축복과 저주에 관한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축복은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 근데 저주는요, 십오 절부터 마지막 육십팔 절 말씀까지. 무려 저주의 말씀이 다섯 배나 많습니다. 왜 저주의 말씀이 많을까요? 저주의 말씀으로 겁을 주려고요? 아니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성이고 우리의 연약함이고 우리의 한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과 저주를 받는 구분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축복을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톡 까놓고 얘기해 봅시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쉽습니까? 말씀을 안 지키는 것이 쉽습니까? 어느 게 더 쉬워요? 톡 까놓고 얘기하자고. 어? 우리끼리인데 뭐 어때? 인터넷에 여러분 얼굴 나오지도 않아. 톡 까놓고. 아무도 말 안 할지 알았어요. 그래서 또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지키며 살았습니까? 안 지키며 살았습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축복을 받는 것이 쉽겠어요? 저주를 받는 것이 쉽겠습니까? 예, 우리는 저주받는 것이 더 쉬운 인생들이에요. 그런데요, 그 저주의 내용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정말 무섭습니다. 재앙을 당하고 가뭄을 겪고 외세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급기야 추방당하고 기근에 질병에 황폐함까지. 이런 저주를 받으면 살아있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우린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은 내가 잘 지켜서 복을 받아야겠다라는 식의 내 노력, 내 의지, 내 힘으로 읽어내는 말씀이 아니라, 아, 이렇게 살다가 저주를 받겠구나라고 읽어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나의 이 저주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결론이 어디로 향하는 거예요? 아하, 제단을 쌓아야겠구나. 화목제를 드려야겠구나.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야겠구나. 그래야 내가 살겠구나라로 결론이 맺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삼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예, 우리는 말씀을 지키지 못하며 사는 그런 연약한 인간들이지만 예수님은 완벽하게 순종하셔서 그분의 의로움 때문에 비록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이지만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음이라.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리스도의 공로와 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정죄함도 저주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고 오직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그 에발산에서 뭘 지시하냐면 에발산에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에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리라고. 단을 쌓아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드리라고 명령하셨던 것, 그 이유는 화목제물이 되었던 어린 양 예수를 상징하는 것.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제단을 쌓아 그곳에 화목제물을 드리면 저주의 장소라 할지라도 복이 된다. 저주의 에발산에 화목제단이 세워지고 화목제물이 올라가는 순간 모든 저주가 끊기고 그곳이 축복의 산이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그 제단을 만들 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고 해요. 그걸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리. 제단을 쌓을 때 연장으로 다듬으면 부정하게 된다는 거예요. 쇠 연장으로 다듬지 말고 자연 그대로의 돌로 쌓으라는 겁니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축, 저주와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고 죄와 허물로 죽은 자가 다시 구원의 자리로 옮기는 이 일은 인간이 연장으로 돌을 다듬듯이 인간의 능력과 노력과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거기에 어떤 수고가 들어간다면 그건 부정이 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하프타임을 갖게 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영적인 재정비였어요. 모르게 자라나고 있는 자신의 능력, 자신의 노력, 자신의 공로, 자신의 의의 독초가 자라나고 있었고 그걸 제거하기 위해 오직 주님의 능력만으로, 오직 어린 양의 은혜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으로만 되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에발산으로 모이라고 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하프타임을 맞이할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 내 능력으로 지난 전반기를 살았는데 안 되는구나, 꽝이구나, 꽝이구나, 이게 아니구나를 깨닫고 인생의 후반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프타임이 필요했던 이유는 믿음의 충전을 위해서였어요. 삼십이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예, 여호수아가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후에 모세가 기록한 율법의 핵심적인 명령들을 돌에 새겼어요.
어떻게 새겼냐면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석회를 바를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시멘트를 바르는 겁니다. 시멘트를 바르고 거기에 말씀을 새겨 넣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왜 말씀을 돌에 새기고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듣도록 낭독하였습니까? 영적인 충전이며 믿음의 회복을 위해서였어요. 느헤미야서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다들 모였습니다. 그리고 학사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읽어달라는 기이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자 에스라가 말씀을 읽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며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를 경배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급기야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구 절에 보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말씀을 듣고 깨닫더니 울더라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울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느헤미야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침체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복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우리의 기쁨이고 여호와가 우리의 힘이라는 것을 다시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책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해도 일 년에 신간도서가 이만 오천 권씩 나온다고요. 그 무수히 많은 책 중에 인간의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는 책은 오직 하나, 말씀뿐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자기 자신을 발견합니다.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주 메시아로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가를 알게 되고 침체되었던 우리 믿음이 다시 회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을 기록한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를 믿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하프타임이 필요했던 이유는 바로 이 영적인 충전을 통해서 믿음의 회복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말씀을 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모든 사람들에게 듣도록 낭독한 것입니다. 말씀을 어디에 새겨요? 말씀을 어디에? 돌에. 물에 뭘 새겨요? 물에는 뭘 새겨요? 몰라요? 물에는, 흐르는 물에는 미움을 새기고, 사랑은 어디를 새겨요? 사랑은? 사랑은 어디에 새겨요? 내 이마에 새겨요? 돌에 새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미움은 돌에 새기잖아요. 그래서 용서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늘 그렇게 살아가시잖아요. 그렇죠? 사랑은 어디에 새겨요? 흐르는 물에 새기는 바람에 사랑이 없어. 흘러갔어 벌써. 여러분, 미움은 흘러가는 물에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안 보이는 거예요. 잠시 잠깐 미워할 수 있지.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자꾸 돌에 새기니까 그 사람만 보면 용서 못하고 밉고 그런 거예요. 그게 다 우리의 삶의 가시덤불이 되는 겁니다. 인생의 하프타임도 다르지 않아요. 그 시간에 우리는 영적인 충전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회복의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의 후반기도 영적으로 싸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저도 그 인생의 하프타임이라는 시간에 정말 아홉 시간씩 성경을 읽었어요. 그렇게 육 개월을 했습니다. 정말 많이 읽었어요. 그러면 나를 지배하던 무기력이 사라지고 싸울 동기부여가 생기고 싸울 힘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인생의 하프타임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위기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조급해하거나 다급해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급하게 달려온 전반기의 삶에 잠깐 숨고르기 하는 시간입니다. 앞만 보고 달렸던 전반기의 삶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고요. 앞으로의 삶을 준비하고 계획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삼는다면 후반기의 인생을 멋지게 준비하는 기적의 하프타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 있어서 쉼의 예배와 오직 은혜만이라고 하는 영적인 재정비와 주님의 말씀을 새기고 묵상하면서 영적으로 믿음으로 충전하며 기적의 하프타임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Better Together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인생의 전반기 후반기를 나눠서도 아니라 때로는 어떤 일을 하다가 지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잠시 쉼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 쉼을 가지면서 때로는 뒤처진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래서 조급함을 억누르지 못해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또 우리의 믿음을 북돋우고 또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킬 수 있다면 그 시간은 정말 필요한 시간이고 중요한 시간이고 겪고 지나가야 할 시간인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 인생의 하프타임을 겪고 오신 분도 계시고 또 겪고 계신 분도 계시고 또 겪을 예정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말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에게 결코 손해보는 시간은 없다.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 분명히 기적의 하프타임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들은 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